반갑다, 덜렁이들. 저번에 보여줬던 오 점 삼 독일에 이어 오늘은 육 점 영 미국 리얼을 한번 돌려보겠다. 역겨운 낙지의 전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튼튼한 사만을 잔뜩 가져왔으며 주력 전차는 칠십육 밀리미터의 먼 전차포를 장착한 점보 셔먼이다. 칠십오 밀리미터 점보 셔먼은 관통력이 약하여 티로와 판터를 쉽게 잡아내지 못했지만 칠십육 밀리미터 장착형은 정면에서도 쉽게 낙지들을 잡아낼 수 있다. 그럼 마음을 다잡고 출발해보자. 트니즈맵의 경우 저격에 유리한 전차들은 A와 B거점으로 가면 좋고 근접전과 게릴라에 특화된 전차들은 C거점으로 가면 달달한 성과를 낼 수 있다. 자, 그러면 지금 점보 셔먼은 어디로 가야 할까? 허허벌판인 A, B거점을 먹는다고 깝치다가 판터한테 처맞고 로그아웃 당하기 싫다면 당연히 장애물과 건물이 많은 C거점으로 가는 것이 좋다.
오케이, thank you.
좀 있으면 알겠지만 티거와 같은 커다란 중전차에게 C거점은 지옥이나 다름없다. 빠른 기동성과 스무스한 안정성을 겸비한 점보 셔먼으로 낙지들을 박살내보자. C거점에 들어서면 세 가지 진입로가 보일 텐데 센터는 아군이 골랐으니 본인 시바스는 오른쪽으로 가보겠다. 거점으로 들어가지는 말고 벽면에 붙어 적군을 기다리자. 독일은 느려 터졌기 때문에 생각보다 늦게 거점으로 들어올 것이다. 초조해하지 말고 그냥 커피 한잔하면서 대기를 타면 된다. 어이쿠, 판터 컷. 판터는 옆구리가 맛있다. 지금 오른쪽으로 적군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앞으로 가보자. 살금살금 살금살금. 아니, 이 대공 전차는 여기서 뭐하고 있나? 코너 안쪽을 겁나게 쏘는데 뭐가 있나 보다. 아하, 판터 친구다. 오, 육 호 지휘전차까지 오셨다. 티거의 수직 장갑 모서리를 싹 잘라 육각형 신체를 가지고 있는 녀석으로 평평해진 모서리 부분을 쏴주면 바로 죽는다. 일단 아군이 죽을까봐 포신부터 박살냈다. 판터 또한 포탑을 확인 사살하여 고자로 만들어버리고 느긋하게 잡아준다. 컷. 아이씨, 누가 연막을 깔아버려서 앞이 하나도 안 보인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거점으로 들어오는 낙지들을 계속 잡아줘야 하는데 연막을 깔아버리면 보이지가 않아. 적 전차들이 계속 거점으로 진입, 아군이 포위될 수도 있다. 어휴, 앞에 구축전차가 있구만. 흥분하지 말고 침착하게 기다려보겠다. 일단 아군이 뒤에서 뭐 사격을 해주고 있으니 본인은 살짝 우회해서 적들을 공격해보겠다. 살금살금 살금살금.
어이쿠, 따끔해요. 보다시피 이 전차는 육각형 모서리만 쏘면 된다. 아오, 낙지 시체가 많아서 진입이 쉽지가 않다. 그래도 꾸역꾸역 가자. 저기요, 좀 지나갑시다. 시체 사이로 보이는 은밀한 저기 옆구리. 야하다. 보다시피 C거점은 코너가 많고 부서지는 벽이 많아 옆구리와 엉덩이를 항상 조심해야 한다. 살금살금 살금살금 따끔 무시하고 계속 진격. 적들의 진입로인 다리를 막아보도록 하겠다. 초기형 티거는 쉽게 조질 수 있으니 무시하면 오케이. 덩치는 더럽게 커서 자꾸 길을 막는다. 에잉, 일단 거점부터 먼저 정리해주자. 새끼 거북이는 죽었고 양옆을 체크. 음, 분명히 더 들어왔는데 더 어디로 갔나. 집중 집중 집중. 엉덩이가 불타고 있는 친구를 찾았다. 상태가 좋지 않아 보인다. 어른 거북이도 죽었고 정면을 보면 불쌍한 판터 하나가 집단 구타를 당하고 있다. 합류하여 같이 때려주도록 하자. 한 대,
두 대, 세 대.
아디오스. 대충 거점에 들어온 적은 다 처리한 줄 알았는데 적군들이 계속 다리를 넘어 C거점으로 들어오고 있다. A, B로 갔었던 아군은 어떻게 된 건지 하나도 안 보이는 상황이다. 망한 느낌이 벌써부터 난다. 어디에 있을까? 어디선가 진한 낙지탕탕의 냄새가 난다. 우리 귀여운 티거다. 포신만 박살내면 아무것도 못한다. 기세 등등하게 천천히 다가가자. 애처롭게 꿈틀거리는 티거. 살짝 동정심이 생기기도 하지만 이놈한테 갈려나간 아군 셔먼들을 생각하면 어림도 없다. 현. 또 티거다. 엉덩이가 탐스럽다. 적 베이스의 지원군이 오기 전에 빨리 처리하도록 하자. 느린 속도로 엉금엉금 도망가는데 귀엽다. 오메, 뭔 놈의 티거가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다. 아군이 쉽게 잡을 수 있도록 포탄만 박살내고 지나가도록 하자. 자, 자, 이리로 와. 다음. 어, 이 녀석 어디로 갔지? 한눈판 사이 앞에 있던 티거가 사라졌다. 하지만 뚱땡이라 그런지 도망친 흔적이 남아있다. 더 도망 못가게 엉덩이에 불을 지피고 깔끔하게 컷. 어. 개인적으로 내 건데 아군들이 막 집어먹는 모습을 보면 좀 섭섭하다. 하지만 어쩌겠는가. 이곳은 미국 서버, 한국식 케이정을 기대하기에는 개인주의가 강한 곳이다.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자, 이제 다리를 막아보자. 이곳만 막으면 보통 C거점은 계속 확보할 수 있다. 정면에 사호 구축전차.
어?
어우씨, 무서운 놈들이 많다. 아무리 점보 셔먼이라도 자주포의 고폭탄은 조심해야 한다. 어, 무섭다. 오야. 다행히 아케이드가 아니라서 잘 맞추지를 못한다. 살짝 비틀어주면서 수리부터 하자. 그리고 하나하나 잡아준다. 컷. 거북이가 뭘 잘 못 먹었는지 몸을 비틀고 있다. 컷. 엥, 어디서 쏘는데 어디여? 적 베이스에서 쏘는 것 같은데 정확한 위치를 모르겠다. 일단 한 방 더 맞아보자. 아하, 다리 오른쪽에 티거가 있다. 멍청한 티거 특. 몇 방 도탄나면 자기가 무적인 줄 알고 차체 정면 보여줌. 약간 독일 유저들의 특징인데 티타임을 안 잡고 정면을 많이 보여준다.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거지. 어허, 저기 멀리서 대공전차가 아군 항공기를 조지고 있다. 스무스한 제공권 확보를 위해 후방에 있는 대공전차들을 다 잡아주도록 하겠다. 안녕하세요. 핫도그 배달 왔습니다. 전보를 보고 놀란 티거는 몸이 굳은 채 서있다. 그럼 죽어야지. 컷. 아따, 대공 친구들이 많구만. 준비하시고 쏘세요. 아, 앙돼.
잘 알아두세요. 총알이 영 좋지 않은 곳에 맞았어요.
아, 시파. 뒤에도 있었나 보다. 어디요? 어린 놈무시키가. 컷. 아, 앞이 안 보여. 너무 욕심부린 것 같다. 천천히 하나하나 잡고 들어왔어야 했는데 큰일 났다. 만약 적전차가 스폰이라도 한다면 본인 시바스 끔찍한 보복을 당할 것이다. 젠장, 딱 한 방만 쏠 수 있으면 저 더러운 대공전차 때문에 수리가 안 되고 있다. 그만 쏴라. 아오, 시방. 아, 조졌다. 대공전차에게 마사지를 당하는 사이 새롭게 스폰된 티거에게 옆구리를 떠였다. 너무 아깝다. 처음에 대공전차만 잘 처리했다면 전부 쓸어버릴 수 있었는데 걔 같다. 이, 이게 뭐고? 맵에 아군이 왜 하나도 없지? 이상하다. 분명히 난 이기고 있는 느낌이었는데 지금 맵을 보아하니 아군이 전멸한 상태이다. 그래도 아직 남아있는 전차가 있으니 다시 한번 달려보자. 이번에는 A 거점으로 가서 B 거점을 먹어보겠다. 어우, 아군의 전적표. 보기만 해도 아찔하다. 우리 팀은 전형적인 빈익빈 부익부 상태로 팀원 절반이 광탈했고 상위 유저들이 C파드 캐리 중이다. 반면 낙지팀은 전반적으로 팀 전원이 열심히 하는 느낌이다. 가망이 없다. 그래도 일개미 시바스 열심히 달리고 달린다.
아, 십팔. 이미 A와 B 거점으로 가는 길목은 차단당한 것 같다. 역겨운 낙지들의 저격수가 사방 곳곳에 배치된 상황. 특히 바펜트래거가 이런 사막 맵에서 숨어있으면 도저히 육안으로는 찾아낼 수가 없다. 공군을 동원해서 잡아야 하지만 지금 아군은 제공권도 제대로 없는 상황. 그냥 다시 C거점 방향으로 들어간 다음 B거점을 진입하는 게 좋아 보인다. 그나마 다행인 부분은 분대원과 아군 한 명이 C거점을 수복했다. 천만 다행이다. 이러면 바로 B거점으로 가보겠다. 와이씨, 이게 무슨 소리고. 아군 티 사십사의 포격 요청으로 그 더러운 바펜트래거를 잡아냈다. 기적이다. B거점 앞까지 왔는데 뭔가 불안한다. 정면에 티거 하나가 깔짝거리고 있는데 뭔가 저격수가 더 있을 것 같은 느낌이다. C거점에서 오고 있는 아군을 기다리고 있다. 대충 아군이 도착하면 위치를 찍어주고 교전을 시작. 일단 티거의 궤도는 박살 내버렸는데 오른쪽에서 오던 아군들이 무언가에 쥐어터지고 있다. 아, 이러면 나의 옆구리가 위험한데. 십팔, 오른쪽에서 쏜다. 엔진이 나가고 화재 발생, 기동이 불가능하다. 똥포로 판터까지 잡아내지만 오른쪽 언덕에 있는 저격수 때문에 죽어가고 있다. 아오, 누가 좀 잡아주면 정말 좋을 텐데. 아이고, 점보 셔먼 죽어요. 저저, 또 바펜트래거 녀석이다. 깨빡친다. 결국 접근한 티거의 사망. C거점까지 다시 점령당했고 일단 최대한 빠르게 C거점으로 달려보겠다. 아군 공군이 C거점을 먹고 있던 오스트빈트를 잡기는 했으나 아, 너무 늦은 것인가. 아, 제발. 조금만 더 시간을 주세요. 아, 아.
이게 무슨 소리야? 또 졌어!